ITQ엑셀 시험 문제 풀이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수험자 유의사항 항상 잘 읽어보시고요. 그대로 따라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답안 작성 요령 보시면 세 번째 거 모든 작업 시트에 A열 열너비는 일로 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요거 일단 바로 작업을 바로 해야 되겠죠. 그 다음에 답안 시트 이름은 일, 이, 삼, 사 작업 이렇게 차례대로 쭉 나열될 수 있도록 해야 됩니다. 특히 이 사 작업은 차트 작업이죠. 그래프 작업이기 때문에 그래프 작업이 이루어지고 난 후에 보시면 사 작업이 제일 앞에 있을 수 있어요. 그래서 그거를 제일 뒤로 옮겨 놓는 거 꼭 잊지 말기 바랍니다. 자, 엑셀을 실행했습니다. 네, 엑셀 이천십육 버전은 시트가 하나밖에 뜨질 않아요. 그래서 플러스 버튼 눌러서 시트 두 개 더 만드시고 이름 바꾸기 하도록 하겠습니다. 제일 작업, 두 번째 거 제이 작업, 제삼 작업. 자, 공통적으로 할 일 있죠. 일, 이, 삼을 모두 시트를 다 잡는 방법, 뭐 간단하게 컨트롤 키로 일 잡고 컨트롤 키 누르고 이, 삼. 자, A열의 열너비 A, A 열너비 일로 하시고요. 자, 모서리 A와 일, 요 끝부분 모서리 잡으면 전체 선택되죠. 뭐 컨트롤 A를 누르셔도 돼요. 굴림. 자, 십일 포인트 옆에 적혀 있으니까 그대로 뭐 엔터 쳐서 넘어갑니다. 그 다음에 일, 이, 삼 작업이 다 묶여 있기 때문에 풀어줘야 되겠죠. 이 작업 클릭하시면 풀립니다. 자, 일 작업 이렇게 하시고 작업을 시작을 해야 되겠죠. 자, 문제 보시면, 문제 보시면 데이터를 입력하는 부분이 비 사 번에서 시작을 해서 제이 십사 번까지 데이터를 입력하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입력을 좀 편하게 하는 방법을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래서 비 사 번에서 제이 십사 번까지 이렇게 먼저 영역을 잡아주신 후에 데이터를 입력하는 것이 편합니다. 그래서 필드 일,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그리고 여기다 셀 병합하는 내용들이 두 개가 들어갑니다. 들어가죠. 그리고 쭉 가다 보면 글씨를 두 줄로 쓰는 경우가 생기죠. 예를 들면 필드 사 밑에다 한 줄 더 쓸 때는 Alt 키와 엔터 키를 사용을 합니다. Alt 키와 엔터 키.
Alt 키와 엔터 키를 이용을 해서 줄바꿈을 합니다. 줄바꿈. Alt 키, 엔터 키 쓰는 것들은 이 줄바꿈하기 위해서 쓰는 거거든요. 그래서 여기 필드 사 끝나고 난 후에 바로 Alt Enter를 치세요. 그러면 이렇게 글씨를 이렇게 하면 두 줄을 쓸 수 있다는 얘기죠. 그죠? 그래서 편리한 건 뭐냐면 이렇게 끝나고 나면 보통 같은 경우는 마우스로 이동을 해야 되는데 그냥 엔터키 치면 다음번 셀로 넘어가게 되어 있어요. 자, 뒤로 돌아가는 건 Shift Enter 치면 이렇게 뒤로 돌아가게 되어 있습니다. 이런 내용 참고하셔서 데이터를 입력하시면 조금이라도 시간을 절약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제일 작업 표 서식 작성 및 값 계산 하도록 하겠습니다. 데이터는 비 사 번에서 제이 십사 번까지 이 데이터를 입력을 하시고 조건 일곱 가지죠. 조건 일곱 가지에 맞춰서 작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조건 일곱 가지요. 그러면 제일 먼저 할 거는 이제 데이터가 다 입력이 되고 나면 테두리 먼저 하는 게 제일 빠르겠죠. 모든 테두리, 바깥쪽에 굵은 테두리. 자, 여기도 저 부분도 굵은 테두리, 그 다음에 아래쪽도 굵은 테두리 주시고요. 다음번에 병합하는 거 하나, 여기 두 군데, 세 군데, 네 군데 병합. 그다음 모든 데이터가 어떻게 돼야 돼요? 가운데 정렬, 가운데 정렬. 자, 단위 찍은 데 넓혀 주시고, 자, 여기 보면 지금 새로 한번 적을게요. 판매가 하시고 Alt Enter 단위 원. 혹시 좀 이렇게 다시 한번 적을게요. 여기도 전월 매출이죠. 지우고 Alt Enter 단위 원 이렇게 한번 더 적을게요. 그래서 그 다음에 매번 하는 게 똑같으니까 이쪽 부분에 색깔 넣는 거 컨트롤 키 눌러서 선택하신 후에 주황 색깔 색깔 넣기. 그 다음 자, 여기 높이 높이 이십오, 자, 여기 삼십삼, 나머지 이십이.
이쪽도 더 조금 넓어져야 되겠네요. 아니면 이렇게 넓혀야 될까요? 네. 이쪽 다 들어오게. 여기도 셀 테두리 해야 되죠. 다른 테두리에서 대각선 쪽으로 두 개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수치, 수치 데이터는 쉼표 스타일로 해주면 다 오른쪽으로 자동으로 정렬이 되니까 그렇죠? 해주시고, 자, 그러면은 됐고, 그 다음에 유효성 검사 해볼게요. 유효성 검사, 데이터에 유효성 검사 목록이죠. 자, 뭐에 대한 상품명, 여기 보이는 상품명, 그 상품명에 해당되는 애들 여덟 개를 불러다가 오면 되겠죠. 그래서 원본 데이터가 상품명 여덟 개 확인. 제일 첫 번째 거 보이도록 하면 되겠죠. 그다음에 지 오 번에서 지 십이 번 여기 셀 서식을 써서 개자를 적으라니까, 자, 표시 형식 사용자 지정 네 번째 뒤에다가 그냥 개 한글로 엔터 쳐주시면 됐죠. 이것도 나중에 오른쪽 정렬해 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자, 그 다음에 에이치 오 번에서 에이치 십이 번 여기요. 이름 정의하랍니다. 뭐라고 하냐면 전월 매출 엔터 치시면 돼요. 됐고, 이제 도형 들어갈게요. 윗부분에 도형, 삽입에 도형. 어, 모양새는 요거네요. 그래서 요렇게 G, 그다음 엔터 치시고 꽃배달 서비스 매출 현황. 자, 바깥쪽 클릭하시고요. 홈에 가서 굴림 이십사 포인트, 굵게 채우기 색깔 노랑, 글자색은 검정, 위아래 가운데 맞춤, 셀 서식에서 그림자, 옵셋 오른쪽 이렇게 돼 있죠. 그 다음 결재란 만듭니다. 이렇게 잡아주시고요. 확인, 엔터, 사원, 엔터 두 번 치시고, 팀장, 그 다음에 센터장, 엔터까지 해주시고, 역시 테두리, 가운데 정렬. 자, 여기는 셀 병합하시고요. 자, 너비, 너비 사죠. 여기 세 군데는 칠 점 오죠. 자, 위에 여기 십칠 점 오예요. 자, 아래는 사십이죠.
자, 이거 글꼴 어떻게 합니까? 세로 쓰기로 바꿔주죠. 복사할 때 그림으로 복사, 바로 붙여넣기, 붙여넣기, 붙여. 적당히 맞춰서 제일 예쁜 자리 갖다 놓고, 나머지 얘는 지워줘야 되니까 지우기, 여기도 이렇게 해서 삭제해 주시면 원상태로 다 돌아가죠. 자, 이렇게 해서 기본적으로 할 것들은 끝냈고요. 자, 이제 문제 돌아가면 함수, 함수 여섯 개죠. 함수 여섯 개, 조건부 서식 하나 있습니다. 자, 시험지 보시면서, 시험지 보시면서 문제 풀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면 사이즈 첫 글자가 L이면 대, M이면 중, 그 외엔 소, if문 두 개 들어가겠네요. if문 두 개, rank 함수 있고, sum if, 반올림하는 거 있고요. max, dcount A, vlookup 이렇게 되어 있네요. 자, 하나씩 해보도록 할게요. 자, 여기 보시면 일단 if와 left 함수 쓰라고 그러니까 left 함수 먼저 쓰도록 할게요. left 자, 확인하고요. 자, 뭐에 대한 숫자를 가져오라냐면 상품 코드랍니다. 상품 코드. 왼쪽에서 하나만 가져오래요. 상품 코드 제일 첫 번째 거에서 한 개만 가져옵니다. 자, 확인. 숫자가 S가 나왔네요. 그죠? 이거 잘라내게 하죠. 컨트롤 X. 자, if 함수 씁니다. 확인. 붙여넣기 하시고요. 자, 얘가 누구와 같으면, S와 같으면, S와 같으면, S와 같으면, 뭐라고 되어 있냐면, 대. 항상 쓸 때는 뭘 써야 돼요? 잊지 마시고, 쌍따옴표 앞뒤로. 그 다음에 여기다 중 써버릴게요. 그리고 확인 눌러볼게요. 자, if 함수 그대로 요거 제일 뒤에서부터 잘 안 잡히더라고요. 컨트롤 C 중자 앞에다 집어넣죠. 자, 콤마 찍고 제일 뒤에 S가 아니라 이제 뭘 들어가야 되냐면 M, 영어로 M자 들어가야죠. 그러면 중, 그렇지 않으면 그렇지 않으면 소, 소, 맞죠? 소. 그리고 가로 한 번 더 쳐주면 끝이 나죠. If 함수가 중첩이 되기 때문에 이러한 방법으로 하시면 될 것 같아요. If 첫 번째는 대, 중, 소 이런 형태로.
다음 두 번째 넘어갈게요. 랭크 함수 쓰라고 돼 있죠. 알에이 rank, rank 이큐 쓰랍니다. 주문 수량 가지고 하래요. 주문 수량. 자, 첫 번째 거 찍고 나머지 여덟 개 찍어주고 에프 사 번, 에프 사 번 절대 주소. 비교하는 대상 얘들은 꼼짝 말고 그 자리 그대로 있어라. 그래서 이렇게 절대 주소가 들어와 있어요. 에프 사 번 누릅니다. 밑에 오더는 당연히 내림차순이니까 쓸 필요가 없어서 안 쓰는 거예요. 확인. 자, 그 다음에 위자를 붙여라 그랬으니까 and 연산자하고 한글로 위 엔터 이렇게 하고 밑으로 쭉 내리면 되겠죠. 이렇게 등수를 구했습니다. 세 번째 갈게요. 문제 보면 공기정화 상품 어디 있어요? 여기 있죠, 여기. 여기. 전월 매출의 합계, 전월 매출의 합계. 전월 매출은 여기죠. 그러니까 공기정화인 애들, 얘들, 얘들 두 개 골라서 두 개 더해라 이거 하잖아요. sum 합계. sum, sum이란 합계를 이용한다 그랬어요. 그러면 한번 해볼게요. 자, 일단 sum if를 먼저 써야 되니까 sum if 한번 써볼게요. 한글인지 영문인지 참 아주 참 힘들어요. 자, 레인지는 이, 이 공기정화라는 이 단어가 들어있는 부분 여덟 개 가져오면 돼요. 그 다음에 조건은 공기정화. 그래서 누구를 더하라 그랬어요? 아까 전월 매출을 더하라 그랬으니까 전월 매출 여덟 개 가져오면 돼요. 확인합니다. 그 다음에 뭘 구하라고 돼 있어요? 라운드 함수 쓰라 그랬잖아요. 그래서 잘라내기에서 라운드 쓰고요. 확인. 집어넣죠. 자, 거기서 뭐라고 돼 있냐면, 어, 십만 원 단위까지라고 했어요. 십만 원 단위. 십만 원 단위께 지금 그 문제 보시면 백팔십구만 사천오백 원인데 백구십만 원 그랬단 말이에요. 즉, 다섯 개를 밑으로 버렸네. 그죠? 다섯 개 버려버렸잖아요. 밑에, 밑에 있는 다섯 개를 버려버렸어요. 버렸다, 마이너스 다섯 개 버렸다. 그래서 여기 한번 보세요.
여기 한번 보세요. 여기 구십팔만 삼천삼 구십, 구백팔십, 삼만 삼천 원. 여기 십만짜리까지만 표시하라 그랬으니까 이 삼자는 반올림 안 되는 거 알죠? 그러니까 구십팔만, 구백, 아니, 구백팔십만, 구백팔십만. 지금 밑에 있는 다섯 자리를 싹 버려버린 거예요. 확인했습니다. 이렇게 찍어줘도 돼요. 쉼표 스타일로. 그 다음 문제 볼게요. max 함수래요. 아마 제일 여러분들이 쉽게 생각하는 함수 같죠? max 확인. 자, 주문 수량 중에 최대니까 주문 수량 여덟 개 중에 최대 확인. 백이십오 개. 됐죠? 그 다음 문제 갑니다. 문제 한번 볼게요. 여기에요. 꽃상자. 꽃상자 상품의 개수가 몇 개냐. 그 문제 가보면 꽃상자가 들어있는 데가 여기잖아요. 꽃상자 몇 개 있어요? 두 개잖아요. 두 개. 답이 두 개가 나오면 돼요. 꽃상자 상품의 개수가 몇 개냐? 두 개다. 함수 dcount, dcount A라고 쓰랬어요. dcount A, dcount A. 자, 데이터베이스는 어디죠? 전체. 항상 데이터베이스. 필드는 내가 구하고자 하는 거잖아요. 구분. 조건은 꽃상자 구분. 꽃상자 이게 몇 개냐. 확인. 두 개밖에 없다. 꽃상자가 두 개다. 보통 다른 문제 같은 경우는 꽃상자일 때 뭐 주문 수량이 몇 개냐 이렇게 하는 것들도 있어요. dsum 같은 경우, dsum 같은 경우 그렇게 하고요. 그래서 하는 경우 지금은요, 꽃상자의 개수만 구하는 거기 때문에 문제 dcount A로 구해봤어요. 브이룩업이죠. 여러분 꼭 맞춰야 되는 문제라 그랬어요. 브이룩업 확인하시고 제일 첫 번째는 얘 찍어주시고 두 번째는 상품명이잖아요. 상품명이 어딨나를 보시고 상품명이 여기 있으니까 여기서부터 이만큼만 가져와야죠. 그리고 주문 수량이 몇 번째 있나를 확인해 보면 하나, 둘, 셋, 네 번째 있잖아요. 그럼 다 끝났죠, 뭐. 그죠? 자, 여기 table array는 상품명부터 여기까지 내가 구하고자 하는 값은 네 번째 있고 제로, 오만, 오만. 쉼표 스타일 이렇게 해줍니다. 자, 이렇게 해서 어, 일 작업 작업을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제이 작업 목표값 찾기 및 필터 풀이하도록 하겠습니다. 제일 작업에 비사에서 에이치 십이 번 복사, 제이 작업 비투 셀에 붙여넣기 합니다. 그리고 나서 목표값 찾기와 고급 필터 하도록 하겠습니다. 복사 여기죠. 비투, 비투 여기죠. 요때 요렇게 원본 널너비, 열 너비 유지해달라 그랬어요. 자, 여기 셀 병합하시고요. 글자 써넣기를 뭐라고 써놓냐면은 볼게요. 꽃상자의 꽃상자의 주문 수량 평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도 함수 쓰라고 되어 있어요. 함수는 daverage 쓰라고 되어 있네요. 그러면 D A V E R A G E daverage 찾았고요. 확인. 자, 데이터베이스는 항상 이 데이터. 데이터. 필드는 주황색으로 되어 있는 필드 이름 중에 하나 가져오는 거죠. 누구야? 주문 수량. 주문 수량. 그리고 구분 꽃상자. 요거 기억하세요? 그죠? 그래서 필드 주문 수량. 조건은 꽃상자 구분. 확인. 백팔. 자, 요 데이터가 목표값 찾기가 되죠. 데이터에 가상분석, 목표값 찾기. 얘가 얼마로 바뀌냐면 백십으로 바뀌고 싶대요. 그러면 누구를 바꿔달라 그랬냐면 Love Blossom, Love Blossom의 주문 수량, Love Blossom의 주문 수량. 확인, 확인. 끝났죠? 자, 됐으면 홈에 테두리 먼저 하시고요. 그 다음에 다시 테두리 바깥쪽 굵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고급 필터 가볼게요. 상품 코드가 M으로 시작하거나 상품 코드 하거나 전월 매출액 두 개 가져와야 된다는 거 알고 있죠. 그럴 때 상품명, 구분, 주문 수량, 전월 매출액 이거 네 가지를 가져오라는 거잖아요. 자, 그러면 가볼게요. 상품 코드, 그 다음에 전월 매출액, 컨트롤 C, 비십사 번 컨트롤 V. 자, 상품 코드가 M으로 시작된다 그랬어요. M으로 시작된다 그러면 M 시작된다 별표. M으로 시작된다. M 별표. 이건 아니까 줄 바꿔야죠. 오백만 원 이하다. 작거나 같다. 오백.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그렇죠? 테두리 한번 해주시고요.
가운데 정렬 시켜주시고요. 자, 이럴 때 데이터는 네 개만 쓰라 했어요. 상품명, 구분, 주문 수량, 전월 매출. 컨트롤 C, 비 십팔 번 컨트롤 V. 자, 여기 데이터 잡고요. 고급 필터 가야죠. 데이터에 고급, 다른 장소 복사, 조건 범위, 복사 위치 네 개 확인. 쫙 잡아서 홈에서 바깥쪽 굵게. 자, 이렇게 해서 이 작업 끝냈. 제삼 작업 정렬 및 부분합 보겠습니다. 자, 데이터 가져오는 거 똑같고요. 여러분들 가져온 후에 해야 될 작업, 여기가 정렬할 때 사용될 거죠. 그리고 또 여기가 뭐에도 사용됩니까? 그룹, 그룹 이름으로도 사용될 거예요. 그죠? 그거만 하시면 돼요. 그리고 글자 보니까 화분, 분재, 꽃상자 이런 거 보니까 내림차순이네요. 그죠? 자, 그럼 갑시다. 복사 제삼 작업 비 투 붙여넣기에 열너비 유지. 자, 테두리 해주시고, 자, 구분 찍고 데이터의 내림차순 전체 잡은 다음에 부분합. 그룹, 그룹이 누구라고요? 구분. 개수를 먼저 구하라고 되어 있어요. 거의 뭐 그래요. 상품명의 개수래요. 새로운 값으로 대치 빼고 한 번 더요. 평균 구하래요. 평균. 전월 매출액 빼고 전월 매출액 확인. 그룹 해제의 윤곽선 지우기. 좀 좁은 데 있으면 넓혀주고요. 자, 이렇게 해서 정렬 및 부분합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제사 작업 그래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프에서 제일 먼저 보실 때는 뭐죠? 자, 얘들 이름, 상품명, 그 다음에 이 상품명에 따라서 필요한 애들은 주문 수량하고 전월 매출액, 요 두 개의 데이터를 갖다 쓴다고 되어 있죠. 자, 그럼 시험지 보면서 데이터 가져오도록 할게요. 상품명 순간이네요. 일단 떨어진 애로 상품 찍고, 순간, 비앙카, 첫사랑 세 개가 있나요? 그 다음에 하이라이트 비치나 하이라이트 비치나 비올레타 이렇게 해서 여섯 개 됐네요. 그 다음에 주문 수량에 주문 수량 찍고 세 개, 세 개. 전월 매출 찍고 세 개, 세 개. 삽입.
여기죠. 모든 차트 콤보. 자, 주문 수량이 막대형이에요. 막대형. 그 다음에 전월 매출이 이거예요. 그리고 전월 매출이 보조축이 됐어요. 확인. 차트 이동위치 합니다. 새 시트 제사 작업. 순서 바꾸라 그랬죠, 이거. 순서. 여기요. 여기 순서 꼭 지켜주세요, 이거. 자, 됐습니다. 자, 제일 먼저 할 거 빠른 레이아웃 삼 번, 스타일 일 번. 그 다음에 외곽선 줘야 되니까 서식에 도형 윤곽선 검정색으로 주시고요. 그 다음에 여기 차트 영역 채우기 질감이죠. 질감이고 여기서도 파란 박엽지예요. 안쪽 단색 채우기죠. 흰색. 차트 제목 글씨 써야죠. 분재 및 화분의 판매 현황. 자, 바깥쪽 클릭하고요. 홈에 가서 글꼴 굴림 굵게 이십 포인트, 채우기 색깔 흰색, 글꼴은 검정색. 그 다음에 테두리 있어야 되겠죠? 테두리. 여기에 테두리 있으니까 테두리 실선 검정색. 고요. 여기 실선 검정색, 여기 실선 검정색, 여기 클릭돼요. 어, 실선 검정색. 그 다음에 여기는 항상 축 옵션에 데이터가 바뀌죠. 자, 여기 보면 주 단위가 삼백만씩 바뀌네요. 삼백. 그래서 이렇게 바뀌었고요. 그 다음에 눈금 바깥쪽으로 눈금 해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 끝부분들이 요거 한번 확인해 주세요. 뭐 맞으면 그대로 둡니다. 자, 여기 데이터 선택, 예죠, 편집, 전월 매출, 단위 원 확인 확인. 자, 여기죠. 요거 어, 선이 뭐죠? 파선이에요. 파선. 파선 됐고요. 그 다음에 여기 전체 선택되니까 한 번 더. 그래서 디자인 가면 추가 요소에 데이터 레이블 위쪽에다 해주네. 위, 위, 삼십오, 삽입, 도형 이만큼 그려주고요. 이렇게 당겨주고요. 엔터 치고 최소 판매 자, 찍어주고요. 홈에 가서 글자색, 검정색, 채우기 색깔 없음, 위, 아래 이렇게 조절해 주시고 색깔, 글자 색깔, 테두리 색깔 검정으로 바꿔주시고요. 너무 좀 뚱뚱하다 싶으면 조금 줄여서 예조에 조금 줄여서 옮겨주시고 조금 더 당겨주시고 이렇게요. 다 됐습니다. 그래서 그래프까지 작성을 했습니다.